자, 말씀 주세요. 자, 선생님 따라하면서 춤추면서 하는 거 알았지? 말씀을 재밌게.
말씀 채트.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을까?
자, 로마서 14장 17절 말씀인데 이 말씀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도 말씀을 듣고 외우면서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하나님 나라 어디 있는지 말씀 봐보세요. 오늘 선생님이 재밌는 거 하나 더 준비했어요. 재밌게 하기 위해서 말씀할 때 선생님이 누구나 알고 있는 이름을 중간에 얘기할 거예요. 이름을 이야기할 건데, 그러니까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선생님이 할 때 선생님 너무 재밌다고 막 보기만 하면 안 돼. 그래서 준비한 게 뭐냐면 이름을 넣었어요. 그 이름이 누군지 맞추는 거야. 그것도 선생님이 손 들어가지고 나오게 할 거예요. 알았죠? 잘 들으세요. 자, 음악 큐. 오늘 배울 말씀을 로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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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장 17절 말씀 아멘. 14장 17절 말씀 아멘. 오늘 배울 말씀을 로마서 인예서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아멘. 14장 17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한 번 더. 자, 천천히 할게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크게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더 크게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더 크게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더 크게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다 외워. 오케이, let's go. 박수.